십니까? 이제 둘이 대결을 시작할 텐데 그 전에 수갑으로 여기 구멍을 일단 막아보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렇게 떨어지다 떨어지면 이제 사기니까요. 자, 이제 대결을 시작할 텐데요. 주의상황. 절대로 바다에 도망가지 않을 것. 알겠습니까? 넵. 자, 대결 준비! 시작! 어흥! 처음부터 소리를 내는 벵골호랑이! 후슉! 핫! 기습 공격! 슉! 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나는 고양이과니까, 야, 나는 개과다. 푸슉! 뭐라고? 멍멍 개라고? 그 개가 아니라 너 바보냐? 푸슉! 때리고 때림. 푸슉! 야, 호랑이! 어흥 뒷발차기! 푹! 안 되겠군. 방패 스윙! 캡틴 아메리카! 이게 무슨 캡틴 아메리카? 휘. 이유, 끝내주마. 호랑이! 이빨 송곳니 물기! 아, 이빨! 주인 끝내주마! 너 어떻게 두 발로 쓰지? 핫! 너 어떻게 날 수 있는 거야? 이건 신화 배틀. 이야, 호랑이! 호랑이 뭐가 어때서 푸 어떻게 호랑이가 질 수 있죠? 목숨을 뺏기지 않겠어. 그동안 수련한 걸 보여주마. 으아, 싱. 가두기. 으아, 어딨어, 어딨어. 여긴 어디지? 끝내주마. 호랑이. 스매시. 아직 살 수 있어. 근데 뒤집어졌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도망치자. 그렇게는 안 되지. 호랑이 뒷발차기 내려치기. 살을 맞아서 죽었다. 자, 이렇게 대결에서 벵골호랑이가 이겼는데 얘는 일단 우승자로 해서 여기다 잠깐 놓고요. 이 킹크랩은 도전자가 거의 청상아리, 백상아리, 범고래밖에 없어가지고요. 혹등고래는 좀 약해가지고 얘는 바다왕에서 계속 출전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약속대로 그 휘몰독수리 대 수리부엉에서 바다왕으로 건너가지 못하고 일단 대결을 해서 호랑이, 휘몰이 독수리, 동물왕, 하늘왕이 정해졌고요. 다음 편은 진짜 킹크랩, 청상아리, 백상아리, 범고래 대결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